쿠폰 입력 방법은 읍면란 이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세모 요거 누르면은 설정이 나오고요. 설정 들어가서 교환코드 입력란에 쿠폰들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런치 기프트 이압 요런 보상들, 네이버 기프트 이압 요런 보상들, 추가로 나오는 쿠폰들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시면 빠르게 쿠폰 복사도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에 볼 게임은 추억의 잡화점이라는 경영 시뮬레이션 모바일 게임. 캐릭터는 여자 캐릭터로 할까 남자로 할까? 요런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남캐로 하겠습니다. 이 추리닝 마음에 든다. 만화 이미지가 있네요. 좀 껄렁껄렁해 보이는데 얘는 마찬가지네. 둘 다 그냥 껄렁껄렁해 보이네. 여자 캐릭터는 귀엽군. 요 캐릭터. 오호, 청순해 보여. 하지만 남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닉네임은 그냥 랜덤으로 가자.
어릴 적에는 과자 한 봉지면 하루 종일 행복. 가장 기대되는 일이라면 역시 학교 끝나고 집에서 TV를 보는 거예요.
구멍가게.
정성껏 보관한 가사집에는 젊은 시절의 추억이 가득 담겨 있어요.
오.
음악을 들을 때마다 아름다운 추억이 마음속에 떠오르곤 해요. 과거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하십나요? 어린 시절의 즐거운 추억을 되새기고 싶나요?
로또? 아, 그런 게 아니야?
아니면 기회를 잡고 인생의 정상에 오르고 싶나요?
여기 있네.
지금 돌아가서 확인해보세요.
가보자. 90년대.
이 분위기는 혹시 내가 90년대로 돌아온 걸까?
90년대로 돌아온 거네요. 더빙이 다 있네.
큰일 났네. 내 휴대폰과 카드는 어디 갔지?
아, 요런 것도 없어진 거야?
사장님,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건가요?
사장이라고? 내가? 개꿀.
당신은 누구죠?
당신이 친구를 집까지 배달해달라고 한 거 아닌가요?
아, <laughs> 그런 사장이 아니구나. 그냥 사장님이라고 부른 거구나.
깜짝 놀랐잖아요. 별일 없으면 가볼게요.
네, 가보세요.
왜 저렇게 빨리 도망치는 거지? 혹시 날 미친 사람으로 본 건가? 전에 그 사람이 여기가 내 집이라고 했는데 들어가 볼까?
우리 집.
이게 바로 집에 아무것도 없는 느낌인가?
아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완전 거지 스타트네.
그래도 집은 있네.
망할 권 당첨번호 같은 걸 외워야 했는데.
그래, 로또를 외웠어야지.
됐고 일단 청소나 하자.
청소.
이건 어느 집 꼬마가 그린 거지?
낙서도 지우고. 이게 뭐야, 이게.
쥐까지 있다니. 만 더하면 끝이야. 후, 깨끗하게 청소. 침대부터 정리해야지.
가구 배치.
잠옷은 필요하니까.
침대. 그래도 이게 돈은 기본적으로 있나 본데? 저런 걸 구매할 순 있네.
조금 전에 정리했던 것 중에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
그지는 아니네.
오!
가구에서, 요강을, <laughs> 왜 요강을 배치하는데?
이건 좀 새 건가 보네.
화장실 없어?
여기 두자.
아, 이게 뭐야.
일단 배부터 채워야겠어.
요강이라니. 여기 화장실이지 뭐. 아, 요강을 모르는 사람도 있겠구나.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꼬꼬마 친구들은 요강 모를 것 같은데. 저기다 똥 싸고 오줌 싸고 하는 거지.
하늘 쇼핑몰에 아니면 부동산을 해볼까?
쇼핑몰이 있나?
생각해보면 무얼 하든 초기 자금은 필요하잖아.
그렇지, 자금이 있어야지.
푸드트럭 바퀴가 끼었어요. 도와주실 분 계신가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분식점.
고마워요. 이쪽으로 믿음직한 분이군요. 마침 일손이 부족한데 관심 있나요?
여기서 알바를 하나? 관심 있습니다.
정말요?
잘 됐네요. 우선 물건들을 진열하죠.
개업? 여기서 요리 팔아서 돈을 버는 거구나. 뭐야 저거는.
뭐야?
손님들이 점점 모여들고 있어요.
먹는 거야?
얼른 재료를 준비해야겠네요.
그럼 제가 밀가루 튀김을 튀길게요.
아, 밀가루 튀김이야? 이게 생긴 게. <laughs>
밀가루 튀김이 다 됐어요. 손님들의
자, 여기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요렇게 팔아서 돈을 버는 거네.
안녕히 가세요.
일 잘하네요.
확장과 업그레이드가 있고요.
앞으로 여기서 이제 가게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지금 장사하는 걸 생각해보면 밀가루 튀김만 팔면 매출이 별로 늘지 않을 것.
업그레이드 하면은 기본 수입이 늘어나고. 오케이. <gasps> 메뉴도 많네.
어떻게든 가게를 업그레이드해서 더 많은 걸 팔아야겠어.
지금은 튀김 팔아서 어떻게 돈을 버는데 어떻게든 더 비싸게 팔아서 남겨 먹어야죠. 요거 순대인가? 고구마? 파전? 우유? 아니, 이 음식들이 다 음식 같지 않게 생겼어.
이제 먹고 살 그럼 계획 좀 세워볼까?
분식점 가게 레벨업하기 막 눌러. 번 돈으로 레벨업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팔아야지. 튀김. 자, 튀김이 다 되면은 눌러주면은 요렇게 주네요. 빨리 이거 튀김 사가세요. 좋은 말 할 때 튀김 사가세요. <laughs> 순대. 이제부터는 순대도 팔 수 있습니다.
아침 메뉴가
<laughs> 그건 여평의 솜씨가 좋아서 그래요.
순대는 어떻게 파나? 여기서 나오나? 아, 그러네. 순대는 왼쪽에 여기서 나옵니다. 튀김 빨리 사가세요, 님들아. 순대도 사가시고요. 뭐요? 아니, 이 아저씨 좀 전에 온 것 같은데 또 드실라고? 드세요. 이 아가씨는 표정이 왜 그래? 어? 이것도 늦게 주면은 화내고 가려나? 장사 잘 된다. 근데 손님들 계속 돌려 써먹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단골이네, 단골. 단골 손님들이 꽤 많아요. 그냥 왔던 사람들 계속 오네. <laughs> 다양한 손님들을 준비한 것 같진 않아요, 이 게임에서. 아, 또 왔어, 이 아저씨. <laughs> 얼마나 드시는 거야? 아, 물론 내 입장에선 좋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한 번에 그냥 많이 사가시든가. 언제까지 분식집만 해야 돼? 일단 하나하나 해제를 하고. 이제 고구마도 나왔습니다, 메뉴.
노점 장사는 어쨌든 이제 완전 빈털터리는 아니겠네.
분식점 장사는 조금 지겹네. 프로필 들어가서 업그레이드 하면은 레벨이 보통 사람? <laughs> 그럼 그전에는 뭐였어? 보통 아닌 사람이었어? 보통 이하의 사람이었어?
제가 지역 신문 마을이 워낙 작으니까 소식이 장사가 이렇게 잘 될 줄은 꿈에도 몰랐.
아하.
그래서 생각했는데 앞으로는 오늘부터 우리의 크고
여평,
분식집으로 대박 내겠어.
작은 일들은 모 당신이 결정하게 될 거예요.
여평 등급이 있네요. 레어 등급. 아, 인재구나. 삼국지 장수 같은 느낌. 그리고 스테이지가 해제되었습니다.
보조금 받는 걸 깜빡했어.
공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일단 여기 작은 공방부터 시작해본 방이 텅 비었네.
여기가 스테이지네.
어서 훈련시켜보자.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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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아, 공방을 그동안 쌓인 경험치로 여평의 능력.
인재를 레벨업.
오늘부터 우리의 크고 작은
공방은 언제 끝나나? 일단은 훈련을 막 시키고, 고용, 훈련, 고용, 훈련. 그냥 계속 이렇게 하는 건가? 뭐 하는 거야? 약간 노잼인데? <laughs> 또 고용, 훈련. 위에 게이지를 다 채우면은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는 것 같아요. 클리어를 한번 해봐야지.
격려라는 것도 있고요. 격려하면 어떻게 되나? 일 빨리 하세요. 똑바로 안 해요. 빨빨빨빨빨빨빨. 빨리 하라고 다그치는 거네. <laughs> 그게 격려야? 격려 쿨타임이 4시간이야. 50까지 왔습니다. 게이지. 60분의 50. 이제 60이 되겠네 곧. 그러기 위해서는 돈을 또 벌어야 되네. 돈이 없을 때는 분식점에서 물건을 팔면 되겠네. 고구마. 손님도 업그레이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손님들이 <laughs> 계속 똑같아. 너무 똑같아. <laughs> 완전 단골들 뿐이 없네. 그리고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어. <laughs> 다 들려. <laughs> 방금 왔었는데 막 또 오고. 장사가 이거 엄청나게 잘 되는데? 요렇게 장사 조금 하다가
혹시 노점은 제가 대신 드릴까요?
노점 직원도 고용할 수 있네. 그러면 이제 오토로 돌리겠네. 오케이.
여평 고마워.
좋았어. 직원을 고용하면은 수입이 증가하네요. 자동으로 파는 건 아니야? 아니 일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음식 팔라고. 번 돈으로 다시 공방 들어가서 게이지를 채우고, 게이지가 다 차면은 요런 게 나오네요. 악덕상인의 습격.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대결? 전투 같은 거야? 뭘로 대결하지? 뭐야 저게? 돈빨이야? 뭐야? 그리고 이 스테이지 똑같은 거 반복. <laughs> 채팅창 요렇게 생겼습니다. 길드도 있네요. 그래? 이쯤에서 쿠폰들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쿠폰 입력 방법은 읍면란 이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세모 요거 누르면은 설정이 나오고요. 설정 들어가서 교환코드 입력란에 쿠폰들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런치 기프트 이압 요런 보상들, 네이버 기프트 이압 요런 보상들, 추가로 나오는 쿠폰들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시면 빠르게 쿠폰 복사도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세요. 쿠폰을 입력했으면은 우편함에서 받는 게 아니구나. 받은 쿠폰 보상은 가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편함에 사전 등록 보상 같은 거 싹 다 받아. 요건 하나하나 따로 받아야 되네요. 뭔가 엄청 많이 주는데 어딘가 뭐 좋은 데 쓰이겠지?
오늘 일정이 조금 빡빡하지만 제가 딱 조율해 드릴게요.
오잉? 에픽 등급 김비서 좋은데? 이런 것들 챙기고요. 인재란에서 김비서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조금 빡빡 조율해 드릴게요.
등급이 좋은 것 같으니까 레벨업을 마구 시켜주죠. 부업이 있고요. 인연이 있고요. 오호, 에픽 등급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인재는 요 정도쯤 됩니다. 속성도 있네? 물불땅 어둠이야? 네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파전도 해제했습니다. 여기.
화정과 찐맛. 아, 알고 보니 신경 써야 할 게 많네요.
오, 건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걸 하나하나 다 오픈해서 내가 진행하는 거야? 완전 마을 경영이네, 이 정도면은. 우리 집에 한번 들어가면은 아직 썰렁하네. 요강. 아, 가구에 효과가 있네요. 모든 오락 유형 인재 능력 플러스 1500. 오, 요런 게 있었어. 대형 가구 매장에서 가구 같은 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구 코인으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가구 코인은 이거 어떻게 얻어 이거? 현질하는 건가? 공방에서는 지루하게 고용과 훈련을 계속 반복하고요.
이런 게 좀 너무 별론데? 사람을 그냥 귀찮게 하잖아. 이게 무슨 재미야? 어? 재밌나? 귀여운 거 보는 재미가 있나? 군성이란 곳에 가면은 랭킹, 명사의 전당, 상업전, 가정오락관, 길드가 여기 있네요. 광장도 있고 식당, 광산, 특급 인재. 그러고 보니까 인재는 어디서 뽑나? 아직 오픈이 안 된 건가? 그런 듯. 채팅창, 낚시게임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노란색 줄 나올 때 누르시면 돼요. 낚시도 있나 보네요. 상점에서는 요런 패키지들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이템들, 요런 것들. 확성기? 전체 채팅이 확성기가 필요한가 본데? 홍보 체력 아이템 사용 시 홍보 체력을 3포인트 회복합니다. 요런 아이템들도 팔고 있고요. 드디어 플레이어 신분 레벨 3이 되었습니다. 보통 사람에서 노점상이 되었습니다. 요 레벨에 따라서 콘텐츠가 하나하나 오픈이 되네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봐드릴까요? 아니면 솜사탕? 이런 시골 마을 우선 지금 우와, 내가 가진 망설일 시간 없어.
가정오락관. 오호.
저희 행사
대회 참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분이 이번
퀴즈 맞추는 건가? 뭐야? 내가 맞추는 게 아니네. 그냥 막 진행이 돼버리네. 이 어쩌라는 거야? 내가 가진 캐릭터들에 따라서 더 진행이 되고 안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이.
축하합니다. 아, 가구.
세심하다니 어디 부딪힌 데는 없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가구 배치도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완벽한
그냥 정해진 자리에 놔지는 것 같은데. 여기가 낚시터구나. 야외 낚시. 바로 가능하네. 기다리면은 뭐요? 다시 한번. 아, 요렇게. 아, 힘드네 이게. 노란색 줄이 됐을 때 딱 눌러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다, 지금이야. 잡았다 요놈. 잉어 12kg. 아기자기하네요 게임이. 요거는 던지기. 아, 요런 미니게임이 괜찮네. 얍. 던지기는 한 번 하니까 사라졌다. 요거는 술래잡기인가? 연타. 와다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잡았다. 아, 이벤트성 미니게임이 그나마 조금 재밌네요.
어떤 가게를
지금은 분식집을 열심히 키워야 할 때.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추억의 잡화점이라는 경영 시뮬레이션 모바일 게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세요.